이따가 여기 봐봐. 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렇게 둘째랑 인사를 드려요. 제가 어제 오랜만에 영상을 하나를 올렸는데 요즘에 제가 이래저래 첫째랑 둘째를 좀 오래 데리고 있느라 정신이 하나도 없어가지고 너무 바빠가지고 혼자 케어를 하다 보니 영상을 편집할 시간이 없었어요. 그리고 밤에는 첫째보다도 먼저 잠이 들어버리고 그러다 보니까 영상을 못 올렸는데 기다리시는 분들이 혹시 있으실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어제 부랴부랴 애들을 재우고 커피를 마시고 <laughs> 영상을 편집을 해서 올렸어요. 마음은 일주일에 영상 2개씩 올리고 싶은데 일주일에 하나도 힘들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래서 최대한 일주일에 하나씩은 올리려고 노력을 해볼게요. 그래서 종종 이렇게 둘째랑 같이 이렇게 찍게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제가 아이를 혼자 케어를 하다 보니까 둘째를 케어해야 할 시간에 첫째를 돌봐주지 못하다 보니까 첫째가 질투가 있는 건 아닌데 마냥 얌전히 기다리는데도 제가 놀아주지 못하니까 너무 미안하더라고요. 그런 미안함도 있고 또 이게 안 그러려고 노력은 하지만 둘째를 보면서 이제 첫째가 의도치 않게 둘째가 자는데 깨운다거나 아니면 이렇게 건드린다거나 좀 약간 위험한 행동을 할 때 저도 모르게 좀 예민하게 반응을 해가지고 첫째한테 많이 미안한 마음이 들어요. 근데 그러다가도 생각을 해보니까 이혼을 해서 혼자 보는 게 이유지만 그래도 독박육아 하시는 분들도 아이들을 혼자 케어하는 경우가 많으실 텐데 그렇게 생각하면 똑같은 거니까 마음이 약간 편해지더라고요. 오히려 둘째를 제 방식대로 충돌 없이 혼자 육아를 할 수가 있어서 너무 쉽고 스트레스를 안 받는다는 점이 좋은 것 같아요. 잠깐, 최근에 저희 동네에 약 10일 전쯤에 확진자 한 명이 생겼어요. 그것도 저희 집에서 10분 거리에 거주하고 있는 사람인데 격리 호텔에서 일하는 직원인데, 근데 하필이면 그게 영국발 그 변종 바이러스라서 정부에서 신속하게 3일간 락다운 조치를 내렸는데요. 그게 뭐냐면 장보기나 그다음에 운동, 그리고 필수적으로 일을 해야 하는 상황이 아니면 외출을 금지시키는 조치예요. 그래서 3일간 락다운을 했고, 다행히 그 기간 동안에 추가 지역 감염 확진자가 발생하진 않았어요. 그 격리 호텔 직원들의 추가 확진이 있긴 했는데 다 그 격리 중에 확진이 된 거고, 호텔에 격리 중인 상황에서 확진자가 나왔기 때문에 지역 감염은 없고, 그 처음에 그 확진이 됐던 그 사람의 파트너가 확진이 되긴 했는데 그 사람도 아마 격리 중이었을 거예요. 처음에 초기에 동선 빼고는 아직까지는 지역 감염이 일어나지 않았어요. 다행히도. 그리고 그렇게 락다운을 3일을 한 후에 10일간은 마스크를 필수로 착용을 해야 되는데요. 외출 시에 만약에 마스크를 착용하지 않으면 벌금이 4,000불이라고 하더라고요. 한화로 약 350만 원 정도? 그러니까 원래는 여기에 마스크를 쓰는 사람이 정말 없었는데 이렇게 벌금을 부과한다고 하니까 마스크를 안 쓴 사람을 찾아보기 힘들 정도로 지금은 다 마스크를 쓰고 다니고 있어요. 이 사태가 <laughs> 빨리 지나갔으면 좋겠습니다. 정부에서 빠르게 조치를 해줘서 참 감사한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또 이제 마지막으로 할 얘기는, 둘째가 태어나고 사람들이 다들 첫째 아들이랑 많이 닮았다고 하시더라고요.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하고, 그래서 정말 그런가 싶어가지고 동영상을 준비를 해봤어요. 아들 신생아 때 동영상이랑 우리 가희 둘째 동영상이랑 한번 비교를 해보시고 똑같은지 <laughs> 저는 앞만 봐도 이게 제가 엄마라 그런지 모르겠더라고요. 똑같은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, 그래서 한번 비교를 해보시고 말씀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. 그러면 지금부터 한번 보실게요. 안녕? 아이고, 똘망똘망하네. 아, 이뻐라. 여기에서 소리가 나고 있어요. 가희 모습 보자. 어? 여기도 보자. <laughs> 아이고. 아이. <laughs> 아이고. 코도 똑하고 이뻐요. 가야. <laughs> 곳에 포동포동 많이 컸어요. 그지요? <laughs> 안녕 안녕 해주세요.
<laughs> 축복아, 안녕. 웃어보세요. 까꿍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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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뿌뿌. 뭐 하세요? 축복이.
안녕하세요. 눈은 무슨 색이냐 지금? 회색이에요. 오빠는 갈색이고요. 가희는 회색이에요. <laughs> 귀여워. 귀여워요. 오빠야. 왜? <laughs> 싫지는 않은 것 같네.
잘 보셨나요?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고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도 또 잡담으로 찾아올게요. 감사합니다. 바이바이. 바이바이. <laughs> 지금 짜증났어요. 바이바이. 데데데데데데데.